안녕하세요, 김라희입니다. 오늘은 자코박 드디어 열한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무늬를 넣을 수 있는 팝콘뜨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도안이 팝콘뜨기인데요. 제가 지금 손으로 그려서 조금 모자라긴 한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기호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게 팝콘뜨기입니다. 그리고 팝콘뜨기를 시작할 때 총 다섯 개의 한길긴뜨기이기 때문에 시작할 때 팝콘뜨기가 있다면 사슬뜨기 세 개짜리 하나와 한길긴뜨기는 이렇게 네 개가 있게 돼요. 시작할 때는 요 무늬고요. 이제 원래 도안 기호대로는 요거예요. 근데 책마다 작가마다 표기하는 기법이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오늘 이 팝콘뜨기 배워볼게요. 자, 먼저 제가 일단 아까 여기 도안대로 제가 한길긴뜨기를 쭈루룩 한번 떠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한길긴뜨기를 쭈루룩 떴죠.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를 하나, 둘, 세 개를 해줄게요. 세 개를 하고 뒤로 돌려줍니다. 뒤로 돌려주고 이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네 개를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다 넣었어요. 그러면 기둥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었죠? 자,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사슬뜨기 한 거 바늘을 빼서 이 상태에서 다섯 번째 한길긴뜨기를 떠주시고요. 살짝 당겨주시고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사슬뜨기에 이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바늘을 이렇게 앞에서 뒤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었습니다. 바늘을 넣어주시고 이 넣은 바늘에 이 고리를 걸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고리를 걸었습니다. 고리를 걸고 이 뜨는 실 쪽 당겨서 쪼그라주세요. 이 상태에서 빼뜨기 할 거예요. 빼뜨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볼똑 솟아나왔어요. 지금 튀어나온 무늬가 보이시죠? 자, 도안을 보면 이거 다음에 사슬뜨기 두 개 다음에 또 팝콘 하나를 또 만들었네요. 자, 사슬뜨기 하나, 둘, 두 개를 하고 이 도안에서도 이 아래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가 비어져 있죠? 한길긴뜨기 하나, 둘 비우고 세 번째에다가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를 다섯 개 해줍니다. 하나, 같은 코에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개의 한길긴뜨기를 해주시고 살짝 당겨서 고리를 크게 해주시고요. 바늘을 빼내서 이렇게 보니까 첫 번째 한길긴, 다섯 개 중에서 첫 번째 한길긴뜨기 맨 위에 코 있죠. 앞에서 뒤로 바늘을 찔러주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고리를 바로 걸어주세요. 고리를 건 다음에 쭉 당겨서 쭉 당겨서 이거를 그대로 빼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팝콘이 또 되었어요. 어, 사슬뜨기를 두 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나, 두 개가 붙어있죠? 두 코가 비어있는데. 자, 이 사-, 팝콘뜨기가 빵빵하게 두 개가 겹쳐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공간이 메워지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사슬뜨기 하나, 둘. 사슬뜨기 두 개를 해서 하나, 두 개 건너가서 세 번째 코에 팝콘뜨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빨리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시면서 연습하고 싶은 만큼 뜨셔서 연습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다섯 개를 만들고 쪼르륵 뽑아서 첫 번째 코에 넣어서 이렇게 당겨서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오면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튀어나오는 팝콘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이번에는 이 팝콘이 조금 더 잘 보이기 위해서 세 코를 띄워볼게요. 세 코를 떨어뜨려서 네 번째 코에다가 팝콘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하나, 자, 이렇게 다섯 개를 만들어주고 반복입니다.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좀 당겨서 짱짱하게 만들어주고 요거를 그대로 가지고 오면 위에서 보면 이렇게 봉우리처럼 오그라들면서 이렇게 볼똑 튀어나오게 돼요. 다섯 개의 한길긴뜨기가 이렇게 오그라들기 때문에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자, 이게 팝콘뜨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만약에 이제 여기서 단을 올라가야 된다 하면 뭐 도안마다 틀리겠지만 여기서 짧은뜨기를 한 다음에 또 팝콘뜨기를 할 수가 있고요. 팝콘에서 바로 팝콘으로 평면으로 올라갈 때, 자, 이렇게 저는 일단은 팝콘뜨기를 이렇게 다섯 개를 만들어 보았어요. 근데 제가 코수를 끝에 이렇게 한 코, 두 코가 남았어요. 사슬뜨기 한 거 하나랑 한길긴뜨기 한 거 두 코가 남았죠? 이 남은 두 코는 어떻게 하느냐? 제가 사슬뜨기 하나만 해서요. 사슬뜨기 하나 하면 여기 아래 한 코 비워줘야 되죠? 마지막 사슬뜨기 첫 번째 코에다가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해볼게요. 이게 도안 따라 틀리기 때문에 응용하시라고 이렇게 일단 하나만 넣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모든 코가 이렇게 팝콘이 되었어요. 팝콘을 이렇게 뜨시게 되면 앞모습은 이렇게 뿔뚝 튀어나오게 되는데 뒤로 돌리게 되면 이렇게 쏭송송송송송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통으로 빙글빙글빙글빙글 빼뜨기를 하면서 뜨는 게 아니고 기둥을 세워서 뒤로 돌려서 떠볼게요. 자, 사슬뜨기 하나, 둘, 세 개 해서 뒤로 돌려주겠습니다. 뒤로 돌리면 팝콘뜨기 한 개 있고 중간에 사슬뜨기가 있죠? 팝콘뜨기는 하나로 치는 거예요. 팝콘뜨기는 하나. 왜냐, 아까 전에 팝콘 하나를 왜 한 코로 치느냐? 아까 한 코에 다섯 개를 넣어서 팝콘 하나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코 하나기 때문에 팝콘 역시 한 코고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 두 개 했었죠? 사슬뜨기 두 개 한 공간에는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를 두 개 사슬뜨기 공간에 넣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반복이에요. 팝콘뜨기를 한 코로 쳐주고요. 또 사슬뜨기, 이 큰 공간 있죠? 사슬뜨기 공간에는 한길긴뜨기를 다시 두 개 넣어줍니다. 하나, 둘. 반복입니다. 만약에, 어, 만약에 자코박 일 탄부터 십 탄까지 잘 따라 하셨는데도 현재 영상이 조금 이해가 안 되거나 어렵거나 빠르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한길 긴뜨기를 조금 더 복습을 해주세요. 그래서 사슬뜨기 공간에서 끝까지 맨 처음에 잡았던, 맨 처음에 만들었던 이 아래 한길긴뜨기 코스대로 이 위에 있는 코스도 똑같이 되는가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저는 이렇게 만들고 다시 사슬뜨기 하나, 둘, 셋. 세 개를 해서 다시 뒤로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팝콘뜨기를 다시 첫 코부터 할 수도 있고요. 팝콘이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한 이 팝콘을 똑같이 한 번 더 반복해서 연습해 주세요. 첫 코부터 맨 처음에 한길긴뜨기 네 개였죠. 혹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영상을 돌려봐 주시고요. 방금 전 했던 이 팝콘을 똑같이 연습해 주세요. 자, 저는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느껴지시겠지만 맨 처음에 만들었던 것보다 위에 부분이 조금 더 줄어들었죠? 이렇게 무늬를 뜨는 거는 처음보다 점점 가면서 자리를 잡기 때문에 폭이 생각보다 줄어들 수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 대부분이 맨 처음에 잡았던 폭보다 많이 줄어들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중간에 한길긴뜨기 한 번을 뜨고 이 팝콘이 보이는 상태에서 앞만 보고 팝콘을 만들었다면 이번에는 팝콘 다음에 이 팝콘 사이사이에 팝콘을 넣는, 바로 팝콘을 넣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자, 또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사슬뜨기 세 개 해주시고 뒤로 돌려주세요. 자, 이때 제가 이제 코스 여기가 원래 두 코가 비어야 되는 제가 바로 붙었죠? 바로 붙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원래 보통의 도안대로면 여기가 조금 코스가 잘 맞아야 되는데 제가 임의로 잡은 코스이기 때문에 일단 참고만 해주세요. 자, 여기 팝콘이 있고 여기 팝콘이 있고 지금 뒷면이에요. 여기서 아까랑 똑같이 팝콘을 넣는다면 이 모양이 앞인데 뒤집어서 팝콘이 만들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팝콘을 만드는 방법은 일단 이 팝콘뜨기 한 코 떠주겠습니다. 팝콘뜨기 한 코를 일단 떠주고요. 자, 이렇게 이 사이사이에 큰 공간마다 팝콘을 넣어보겠습니다. 뜨던 대로 똑같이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이 사슬뜨기 공간에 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늘려주죠. 자, 다섯 번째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자, 다섯 번째 한길긴뜨기 아까 이렇게 앞에서 찔렀잖아요. 앞에서 찔러서 만들게 되면 어떻게 돼요? 팝콘이 어, 반대로 나오죠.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자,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찌르시면 안 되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해야 돼요. 뒤에서 내가 뜨는 방향의 뒤에서 앞으로 찔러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다 걸어서 쪼그려서 이 상태로 빼주세요. 어? 그러면 뒤의 모습과 뒤의 모습이 똑같이 나왔어요. 사슬뜨기 하나, 둘, 두 개를 해주세요. 두 개를 해주시고 한번 감아서 또 이 사이 공간에 반복이에요. 한길긴뜨기 또 다섯 개 해보겠습니다. 둘, 자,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해주고 뒷면이기 때문에 뒤에서 앞으로 바늘 끝이 나를 향하도록 해서 이 상태에서 걸어서 아까랑 반대로 앞모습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그려 주시면 반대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끝까지 반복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자, 이렇게 떠주시고 마지막에 팝콘 하나가 남았죠. 이거는 그냥 한길긴뜨기 하나로 끝을 내볼게요. 자, 이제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쩌러저러전 쩐쩐 뒤집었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한길긴뜨기가 팝콘과 한길긴뜨기 팝콘이 있고 그 다음에는 팝콘 사이에 팝콘이 오돌오돌오돌 옥수수처럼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팝콘을 만드시면 되고요. 보통 팝콘 뜨기 도안은 이렇게 겉에만 보고 만드는 도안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빙글빙글빙글빙글 앞만 보고 원통으로 뜨거나 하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뒤집어서 뜨는 거는 굉장히 드문데요. 제 영상 중에서 참고하실 거는 양모자 만드는 도안을 제가 이 팝콘 뜨기로 만들었었습니다. 자, 이렇게 팝콘을 뜨시면 되고 점점 점점 이렇게 늘려가시면 이렇게 오글오글한 팝콘이 완성됩니다.